자, 올림포스 24년 6월 22번 하겠습니다. 볼게요. 만약 firm이 회사죠. 회사가 구제가 될 예정이라면, 정부에 의해서 구제될 거라면 훨씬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. it은 가주어입니다. 집중하는 게 쉬울 수도 있죠. 로비하는데 집중을 하는 거지. 그지? 뒤에는 정부의 로비를 하는데 더 많은 돈에 대해서, 즉 더 많은 돈을 달라고 로비를 하는 거죠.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이니까 더 힘든 결정을 받아들이기보다는입니다. 뒤에 구조조정하는 거잖아, 회사를. 그죠? 뒤에는 이윤이 내기 위해서. 그리고 자, viable이라고 얘기했는데 viable 뜻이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viable 여기서 뜻은 실행 가능한입니다. 즉 실행 가능할 수 있기 위해서죠. 그죠? 장기적으로라고 얘기했습니다. 자, 이것이 한 가지 예가 되는데 무언가의 예야. 알려진인데 도덕적 해이로 알려진 거죠. moral hazard는 도덕적 해이입니다. 자, 정부가 support를 할 때예요. 아, 정부의 support가 바꿀 때입니다. 결정을 바꾸는데 회사가 내리는 결정이죠. firm 앞에 관계 생략됐지. 회사가 내리는 결정, 바로 이거를 정부의 지원이 바꿀 때 그렇다. 예를 들면 만약 정부가 구조를 합니다. 구제를 해요. 은행을. 뒤에 곤경에 빠진 은행이지. 그지? 그들이 했던 것처럼 여기는 정부가 구했던 것처럼입니다. 아, 금융위기 때죠. 2007년, 2008년 때. 자, 이것이 격려할 수 있고 권장할 수 있습니다. 은행에게 더 큰 모험을 하도록. 뒤에 미래에지, 그치? 더 큰 위험을 감수하는 모험을 하도록 권장할 수 있어. 왜냐? 그들이 알고 있지. 아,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이고, 뒤에 이 that은 가능성 다음에 쓰인 that은 동격입니다. which로 바꿀 수가 없죠. 정부가 개입한다는 intervene이 개입하다니까 정부가 개입한다는 가능성을 은행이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. 만약 그들이 돈을 잃는다면. 비록 정부 구제가 잘 의도가 되긴 하겠지만 그거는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치겠죠. 은행의 행동입니다. 동시에 권장하면서지 위험하고 자 poor decision making 했으니까 형편없는 의사 결정을 권장할 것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22번 주제 정부 구제가 기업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이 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. 됐으면 22번 끝났어요.